이렇게 구입방되어 있는 골프채, 이 채는 베트남에 온 지 오 년 동안에 한 번도 만져본 적이 없이 아마 저 채가 안에 아마 썩었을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이제 나가서 저 채 대신에 예, 테니스화 신고. 요한이 어서 와라. 어? 빨리 와. 대신에 이 테니스채 메고 이제 갑니다. 자, 메고 갑니다. 가. 어? 아침 일찍 편안하고 좋네요. 이 베트남 생활이 아 뭐랄까 시간이 아직 일곱 시 반이 안 됐구나. 코치 와서 기다리고 있겠다 벌써. 베트남 생활이란 것이 그 아주 아, 좋죠. 편안하고 뭐 저 여기서 오 년 거의 다 돼갑니다만은 최근 오신 우리 박 원장님 넉 달 정도밖에 안 되셨어도 벌써 느끼시는 것이 편안하다는 것이죠. 편안하다. 베트남에서는 아 별로 그렇게 뭐 이렇게 뭐 스트레스가 없다는 것이죠. 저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서 비 안 오면, 이렇게 뭐 그렇게 덥지 않고 비 안 오면은 가서 테니스 치고, 비 오면은 아침에 뭐 못 가면은 뭐 어, 복싱을 하러 가고, 그죠? 네, 복싱 하러 가고. 복싱도 여기서 배우면 재밌어요. 이 베트남, 인도차이나 베트남 쪽이 태국 가깝잖아요. 태국에서 한 시간 거리거든요. 여기 복싱을 줬던 젊고 심심하고 별로 일자리도 없으니까 그 애들이, 남자애들이, 젊은 애들이 이십 대 초반, 이십, 스물한 살, 두 살, 세 살, 네 살 이런 애들이 저기 그, 아, 뭐야, 태국 가갖고 말이에요. 태국 가갖고, 어, 태국 가갖고, 어머니, 태국 가서 그 배웁니다. 마스터, 방콕에서 마스터한테 그 배웠는데, 배우는 게 결국은 킥복싱이죠. 킥복싱. 그러다 보니까 저도 가서 이렇게 배우면은 킥, 저절로 저는 사실 복싱이나 배우러 가는데, 왜 배우느냐? 그 저 정도 나이가 되면은 오십오 살 정도 됐잖아요. 그러면은 이 복싱 이런 것이 그 새로 안 전에 옛날에 젊었을 때 좀 배워봤지만 이제 안 배운 지가 한 한참 됐는데 되게 머리 좋습니다. 두뇌. 이게 저기 그 굉장히 두뇌 좋고 생각보다 위험하지 않고요. 안전하고 또 아주 이 그 저기 그 뭐라고 그러나 이 그 내 몸을 써서 하는 운동이고 재밌고, 어, 또 안 써보는 동작들이기 때문에 뇌 자극이 되고 운동량도 상당하고 재밌고 좋습니다. 아주 지내고 또 시간 남으면 가서 운동하고 짐에 가서 웨이트 트레이닝 열심히 하고 뭐 이렇게 지내요. 또 환자 있으면 가서 환자 보고 또 다른 사업 있으면 다른 사업 가서 하고 인원하고 여기 하노이에 있는, 아이고 이것도 꽃이 아니네. 이제 꽃같이 보이죠, 그죠? 이게 꽃이 아니라 이제 나무들인데 그냥 다섯 사람들 다 출근도 열심히 하네. 베트남 여기, 응? 베트남 길 있잖아요. 이렇게 있고 여기 있으니까 제일 속편한 게 베트남 와 있으니까는 조국 없는 게 조국, 조국, 어? 그, 그 뉴스 안 보는 게 저기 제일 속편하다. 아유, 그 저기 쓰레기 같은 자식들 그거, 어? 어, 그거 안 보는 게 제일 속편하고. 여기 학교 이거는 이제 출근, 아니 이제 등교 버스도 들어오는 거고 이제 애들 학교 가려고. 어, 그렇습니다. 베트남 생활이 좋아요. 아주 만족스럽고 좋습니다. 저기 이 베트남에서 생활이 에, 언제쯤 이렇게 좀 뭐라고 그러나 <clears throat> 똑같으냐? 언제쯤 똑같으냐? 그거는 이제 한 일, 이 년 살다 보면은 베트남인들이 아주 징하단 말이에요. 어, 베트남인들 징하고 해서 이제 아이 도저히 인간들 같이 못 지내겠다 이렇게 여겨지는 거를 겪고 나서 또 그, 그로부터 일, 이 년 더 지나서 이제 에이 같이 어울려 살아야지 하게 되고서 또 같이 어울려지게 되면은 그러면 이제 베트남 생활에 이제 드디어 이제 적응이 된 겁니다. 테니스장 다 왔네. 예. 어? 아직 안 왔나? 친구? Good morning, Mister Vong, here. 아, 코치 와서 기다리네. Mister Vong, how about here? 야야야, 야 좋다. 코트가 A, B, B 코트, C 코트, 뭐 A 코트 이게 있는데 A 코트가 아침에는 그늘이 이렇게 있어갖고 좋아요. 네. 자, 이렇게 오늘은 코치가 저는 젊은 놈이 컨디션이 항상 이게 어디지 부두두. 저는 컨디션 안 좋습니다. 네. 자, 몸 풀고 이렇게 베트남에서 이제 하루 일상 또 시작합니다. 네. 쌍 일, 이게 뭐냐면 쌍, 쌍 일이 일 번 코트라는 뜻입니다. 이게. 네.